어, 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네.
조심하세요. 넘어집니다.
아, 네. 어, 냄새가. 근데 확 이렇게 온도가 달라져요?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어,
그 막 풀 막 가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예.
똑같아요.
습기가 확 엄청 찬 것 같은데.
예, 습하죠.
음. 이 출입구로 이제 계속 수십 년 동안 다니신 거죠?
예, 그러죠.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는 권양기실.
네.
뭐 쉽게 말하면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우리 엘리베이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사람도 나르고 석탄도 나르고.
사람도 하고, 아, 사람도 하고, 음.
엘리베이터는 수직이잖아요.
아, 네.
이거는 경사만 있을 뿐이지 원리는 같아요.
음.
엘리베이터는 직각이고 이건 경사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